안녕하십니까, 검사님.
예, 안녕하세요.
검사님, 지난 시간에 말씀해 주셨던 가상화폐 관련한 이제 사례 제가 너무너무 듣고 싶어갖고 검사님 괴롭히려고 또 바로 이렇게 왔습니다.
예. <laughs> 예.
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laughs> 현금은 지난번 얘기했듯이 이제 그 반환 거부할 경우는 예금보험공사가 나서가지고 반환 절차를 지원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 가상자산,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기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어, 따로 없을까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그 거래소 자체, 뭐 업비트라든지 뭐 빗썸, 이 가상자산 거래소 자체에 대해서 이제 그 오입력했을 경우, 그러니까 잘못 보냈을 경우에 이제 그걸 복구하는, 어, 그 유형을 몇 개 해놨는데 다 커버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그 규제에 관한 법률을 찾아보면은 특정 거래정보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정하는 가상자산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해놨냐면은 경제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서 전자적 거래 또는 이전할 수 있는 전자적 증표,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례는 과연 그러면 첫 번째 이것을 그 사기죄에 있어서 재산으로 볼 것인지, 왜냐하면 형법에 사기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형법 삼백사십칠 조 일 항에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한 자, 이렇게 돼 있고, 가상자산인 경우는 지금 과연 이게 재산적 이익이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논란이 많았었는데, 어, 작년 십일월 달에 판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게 비트코인에 관한 판례였는데요. 그것은 비트코인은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가상자산이다. 그래서 재산상 이익에 해당한다. 이래가지고 그런 판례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착오 송금된 경우에 그 작년 십이월 달에 대법원에서 어, 판결이 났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사례가 이제 어떤 사람이 착오로 남의 전자지갑으로 비트코인을 보냈습니다. 무려 약 십오억 상당되는 비트코인을 보냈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걸 받은 사람이 다른 지갑으로 옮기고 또 하나는 또 이렇게 옮겨 가버렸어요. 돌려 달라 그랬더니 돌려주질 않고, 그래서 이제 고소를 해서 결국 기소가 됐는데 일 심, 이 심에서는 유죄가 선고됐고 대법원에서는 무죄라고 선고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법률상 가상자산은 아직까지 그 화폐로서 인정이 안 되거든요. 법정 화폐로 인정이 안 되고 있고, 잘못 보냈을 경우에는 그 화폐에 관한 판례는 그거잖아요. 신뢰관계가 형성돼 받은 사람하고 보낸 사람 사이에 그 신임 관계가 있기 때문에 현금을 쓰면은 그 횡령죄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재산상 이익이니까 횡령죄는 아니고 배임죄거든요. 왜냐하면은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하여 자기 또는 제삼자로 하여금 이득을 취득케 하고 본인에게 손해를 가했을 때 이제 그걸 이제 배임죄라고 그러는데, 이건 이제 재산상 이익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화폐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화폐 준해서 신임 관계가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형법상 죄형법정주의에 위반하는 것이다. 그래서 대법원 판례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이제 처벌은 못하지만 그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민사소송을 해야 됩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소송 과정에서 이 사람이 딴 데 완전히 다 써버리면 안 되니까 다른 데 처분을 못하도록 가압류를 해놔야 됩니다.
아, 이제 가상화폐는 아직 법적으로 화폐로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판례가 생긴 거군요.
예, 그렇죠.
어, 저는 또 이제 잘못 보내는 거는 이제 계좌, 현금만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이게 가상화폐에 대한 판례도 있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예,
어, 너무 재밌는데요?
예, 그렇죠.
저는 가상화폐가 단 하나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검사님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